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190장입니다. 190장. <clears throat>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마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할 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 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오늘부터는 에스라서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711페이지 711페이지 에스라서 1장 1절에서 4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711페이지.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너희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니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 에스라서는 히브리어 성경에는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같이 한 권의 책으로 에스라서라 이렇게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헬라어 성경인 성경 번역인 70인역, 이 70인역부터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분리가 되었습니다. 이 에스라서는 율법에 익숙한 학사 에스라가 기록한 것으로 보는데 주님 오시기 전 444년 그 이후에 에스라 생애의 말기에 기록됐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 재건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는 증거들을 증거하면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위에 굳게 세워가는 데 있는 말씀입니다. 본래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지요. 그러나 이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의 성전임에도 불구하고 그 성전에 이 아하스 왕 이후에 바로 그 성전에 하나님의 성전 성물들을 뒤로 하고 온갖 일월 성신을 비롯한 온갖 사신 우상들의 제단이 세워지고 신상이 세워지는 일이 벌어졌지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바로 그 성전에 온갖 우상들이 들어와서 결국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 예루살렘 성전을 불살라 버릴 것이다 하는 예언의 말씀을 계속 증거하지만, 그러나 그 왕들과 백성들은 이를 듣지 아니하고 결국 이 시드기야 왕이 이스라엘 유다의 왕이 있을 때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그 군대가 쳐들어왔고 성전을 불살라 버렸지요. 그리고 여호야김, 여호야긴 이들은 바벨론의 섭정 아래서 3차에 걸쳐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에스겔서 11장 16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포로로 잡혀가 흩어져 있는 그 백성들의 성소가 되리라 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 바로 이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곳에 성전이 되어 주시는 이런 것을 에스겔이 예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성전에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이름을 있었지만 그 백성들이 또 그곳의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온갖 사신우상들의 제단 신상들이 세워지면서 하나님 없는 성전이 돼버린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 백성들의 친히 성소가 되리라고 포로로 잡혀간 그들의 삶의 현장에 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로 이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의 생활 속에 하나님께서 생생하게 그 백성들과 함께하는 그러한 역사를 다니엘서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바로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면서 그 꿈을 해몽해 주면서 이 총리에 오르게 되고, 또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세우면서 모든 자들로 그 앞에 절하라 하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이를 거절하여 풀무불에 던져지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이 인자한 모습으로 그에게 나타나서 결국 이것을 목격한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만한 이 느부갓네살 왕, 결국 내가 내 능력과 권세로 이 바벨론을 건설했다며 아주 교만함이 크게 달할 때 다시 징조 있는 꿈을 꾸었고 다니엘이 이를 해몽하면서 왕의 회개를 구하지요. 그러나 왕은 회개치 아니하매 그 왕의 왕위가 떠나서 결국 느부갓네살 왕이 왕위에서 쫓겨나 바로 들에서 사는 그러한 모습을 다니엘서에서 보게 됩니다. 결국 다니엘의 그 해몽대로 이제 왕위에서 떠나 들짐승처럼 살아가고 있던 그에게 다니엘이 해몽할 때 기한이 차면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그 말대로 때가 되어서 느부갓네살 왕이 다시 총명이 돌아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느부갓네살 왕을 이어서 벨사살이 왕이 되지요. 이 벨사살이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전리품으로 걷어온 이 성물들로 술을 마시면서 연회장에 손가락이 나타나 글씨를 쓰고 메데메데 우바르신 데겔 우바르신 해가지고 하나님이 재보고 달아봐도 부족하니 바로 이 벨사살이 죽을 것이다 하는 그러한 해석이 이루어지고 그날 밤에 벨사살 왕이 죽임을 당합니다. 결국 다니엘은 이러한 이방 나라의 총리가 돼서 바벨론이 멸망하고 메데바사가 세워질 때까지 70년 동안 이 이방 나라의 총리로 하나님의 선지자로 이렇게 쓰임을 받게 되는데, 바로 그러한 가운데 이사야 역시 이제 포로되기 전 예언자로서 예언을 하지요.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예레미야는 역대하 마지막에 보면은 예레미야가 이 이스라엘 남방 유다 백성들이 망하여 70년 동안 포로될 것이다, 바벨론에 잡혀갈 것이다 하는 것을 예언했지요. 오늘 1절에서 보듯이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 바로 70년 후에는 돌아오리라 하는 말씀대로 하나님께서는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게 됩니다. 결국 바사왕 고레스를 감동시켜서 하나님의 성전 재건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역시 이사야 선지자도 44장에서 이 고레스의 출현을 예언하고 그 고레스가 성전의 기초를 놓을 것이다 하는 것을 예언했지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고레스를 감동시키셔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도록, 그래서 온 나라의 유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라는 명을 내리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다, 참 신이시다 하면서 돌아가도록 조서를 내리고 온 백성들에게는 나가서 그에 필요한 은과 금과 모든 물건, 짐승들까지 그를 도와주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도록 조서를 내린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러한 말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기도할 것은 하나님은 성전에 하나님만 존재하시는 성전이 되어야 할 것이고, 바로 그 성전에서 제사하고 예배하는 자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지 아니하면 아무리 화려한 성전도 불태워버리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좋은 예배당, 얼마나 큰 예배당 이걸 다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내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이 되지 아니하면 언제라도 불살라 버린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참으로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심이 될 것이 내 마음이 하나님의 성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내 마음에 세상 우상들이 내 안에 들어오지 않았나, 참으로 내가 내 마음에서 왕노릇하고 있지 않은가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늘 내 마음을 돌아보는, 그리고 교회 역시 마찬가지로 교회가 크고 작음을 떠나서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이 되지 아니하면 예배당은 언제라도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불살라지는 것이 성전 예배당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마음이 항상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기는 성전, 나아가서 내 마음에 좌정하시어 나를 통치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성전 되게 해달라고 늘 우리 교회 역시 하나님의 임재가 늘 함께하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시고, 이 성전 재건을 바로 고레스 곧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입은 자를 들어서 역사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를 늘 성령에 감동받는 자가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한 기도하면서 참으로 하나님만이 참 신이라고 3절에서 고백하는 이 고레스처럼 항상 우리 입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하신 참 신이심을 고백하는 우리 자신들 되도록 기도하시고, 이렇게 참 성전을 세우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은 도리어 바사제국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하도록 명을 내리는 것 봅니다. 오늘 우리가 참으로 세상에 물질이 없어 일 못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 온전하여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필요를 공급하시는 그러한 우리 성도들, 가정, 우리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을 유일하게 섬기어야 할 예루살렘 성전이 온갖 우상들을 끌어들이며 하나님의 성물들은 뒷전으로 몰려내고 결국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떠나심에 그 성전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불살라지고 회파돼 버리는 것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 우리의 모든 외적인 모습을 떠나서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을 섬김이 없으면 참으로 어떤 그러한 성전도 도리어 하나님은 불살라 버리시는 것이 하나님이심을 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포로로 잡혀간 자기 백성들의 성전이 되기 위하여 도리어 예루살렘 불타버린 성전을 뒤로하고 자기 백성에게 가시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성전 되시고자 이 땅에 친히 예수님 오셨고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 안에서 성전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그리스도의 성전 안에서 내 마음이 성소가 되어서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장 축복교회도 역시 오직 하나님만 유일하게 섬기는 늘 성령에 감동받는 교회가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며 감동받은 고레스를 사용하듯 늘 우리가 성령에 감동받아 내 마음의 성전, 교회 성전을 늘 하나님의 좌소로 삼는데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성전을, 내 마음 성전을 재건해 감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고레스 왕이 다 자기 백성을 통하여 공급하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며 필요한 모든 것 공급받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새날 주셨사오니 이날도 우리 모두를 성령과 말씀에 충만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살게 하시고, 오늘도 각기 땀 흘려 수고하는 일에 잘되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과 그 자녀들과 저들의 삶의 터전과 수많은 사람들 스치고 만남에 천군 천사 불말과 불수레로 울타리 되게 하시고, 주의 보혈의 피로 다 덮으시고 면역력을 더하사 강건케 하시며, 노약하고 병약한 성도들, 또 우대한 목사님, 정정숙 사모님, 또 김정곤 장로님, 또 목사님 사모님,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어서 치유의 광선을 발하사 모든 삶의 질병이 떠나가고 강건하여 예배와 삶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광복절인데 온 나라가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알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선악간에 옳게 분별하고 백성을 화합시키는 대통령 또 위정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간섭하여 주시어서 이 나라에 주신 영육간의 축복을 따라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 이복을 나누고 전하는 선교의 나라로 제사장의 나라로 끝까지 쓰임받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깨워 부르셨사오니 다 품에 안으시고 안수하시고 흠향하시고 오늘도 동행하시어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세요.